존경하는 완주군민 여러분, 유의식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유희태 군수님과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봉동용진 지역구 심부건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5분 자유발언을 통해 외국인 자녀에 대한 차별 없는 보육료 지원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한민국은 1991년 유엔 아동권리협약을 비준하며 모든 아동이 국적에 관계없이 동등한 권리를 누려야 한다는 국제 기준을 지향해 왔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선 외국인 자녀를 둔 상당수 가정이 보육지원에서 제외되는 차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현재 초, 중, 고등학교의 경우 우리나라 학생은 물론 외국 국적 학생에게도 학비가 무상 지원되고 있지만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경우는 지역마다 지원 유무가 다른 실정입니다. 다행히 전북의 경우는 전북특별자치도 교육청 다문화교육 진흥조례에 따라 3세에서 5세 외국인 자녀에 대해 내국인과 동일한 지원을 하고 있지만 어린이집의 경우는 이런 지원에서 여전히 배제되고 있습니다. 이는 아동은 자신 또는 부모의 성별, 연령, 인종 등에 따른 어떠한 종류의 차별도 받지 아니하고 자라나야 한다는 아동복지법의 기본 이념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여러 지자체들은 조례 제정 등을 통해 현행 국가 정책의 한계 극복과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광역에서는 경기도와 경상북도, 전라남도 등과 기초지자체는 인천시, 부천시, 대전시, 부산시 등이 어린이집에 다니는 외국 국적 아동들에게 보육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완주군은 여전히 내외국인에 대한 차별적인 보육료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는 형편입니다. 완주에 위치한 총 58개 어린이집에 37명의 외국 국적 아동이 있지만 이들은 제대로 된 지원을 받지 못해 모두 사비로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으며 경제적 부담으로 어린이집을 보내지 못하는 외국 가정 수는 훨씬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동안은 선의를 가지신 어린이집 원장님들께서 자체 재원을 마련해 외국인 자녀의 보육료를 일부 지원해왔지만 이 역시 이미 한계에 다다른 상황입니다. 특히 산업단지의 외국인 근로자 수가 매년 늘고 있고 외국 등록인 수만도 5천여 명에 달하는 현 상황에선 외국 국적 아동 보육료에 대한 이중적 잣대는 우리 군이 시급히 해결해야 할 과제일 것입니다. 더군다나 인구 10만 시대를 맞이한 완주가 지역을 넘어 성장하는 글로벌 도시로 나아가려면 외국인 자녀에 대한 보육 접근성 개선이 그 시작이자 필수 요건이 될 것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이번 회기에 완주군 거주 외국인 지원 조례를 개정함으로써 유엔 아동권리 협약 및 아동복지법의 취지를 살리고 외국인 자녀에 대한 차별 없는 보육정책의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외국인 자녀에 대한 보육료 지원은 단순히 아동 권리 보장만을 위한 정책이 아닙니다. 이는 완주군 인구의 약 5%를 차지하는 외국인 주민들을 우리 공동체 일원으로 맞이하는 일이며, 새로운 인구 구조의 변화에 선도적으로 대처하는 일입니다. 또 다양한 글로벌 인재를 확보하는 마중물이자 외국인 정착을 유도하는 지역 발전의 새로운 미래 전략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국적이 아니라 완주에 살고 있다는 사실이 정체성이 되는 그 첫걸음은 내외국인 차별 없는 보육료 평등 지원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유희태 군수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본 의원이 개정할 조례의 취지에 공감해 주시고 내년부터 외국인 자녀에 대한 보육료 지원이 차질 없이 실시될 수 있도록 본 예산 반영을 적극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